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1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그랜저IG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9,000km, 판매 금액은 2,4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1월 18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79,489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오일 유량 적정, 냉각수 누수도 없고요. 냉각수 수량도 적정하고 미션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따로 특이사항 전혀 없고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상태 점검자의 의견, 여기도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거의 완벽한 차량입니다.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 사진, 측면 사진, 휠 4개 전부 다 너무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우선은 타이어 오셨는데, 방문하셨는데 타이어가 많이 안 남아있다 하면 다 교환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룸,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실내는 베이지로 이렇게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계기판상 주행거리 79,492km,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엔진 오토 스탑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확실히 실내가 베이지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너무 이쁩니다. 운전석도 이렇게 전동 시트, 바닥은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네, 뒷좌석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후측방 경보기, 안전사양의 후측방 경보기 장착되어 있고요. 차가 와, 확실히 실내 색상이 거의 다 하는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하고 너무 고급스럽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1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그랜저IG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79,000km, 판매 금액은 2,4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선루프 있고 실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서 너무 고급스럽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킬로미터니까 이 차량은 이제 2018년 1월에 나온 79,000km 탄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1년 넘게 남았고 2만 킬로 이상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에 한해서 고장이 나면 다 이제 현대 블루핸즈 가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가 너무 이쁘고 상태도 너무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